谈论家居装饰。每句话我会说四遍，你可以跟着我一起重复。Wǒ zài kǎolǜ chóngxīn zhuāngshì kètīng.
거실을 다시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 거실을 다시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
거실을 다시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 거실을 다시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
Wǒ xiǎng chuàngzào yī ge gèng shūshì hé xīyǐn rén de kōngjiān.
더 아늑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더 아늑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더 아늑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더 아늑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Nǐ zài kǎolǜ shǐyòng shénme yánsè?
어떤 색깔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어떤 색깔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어떤 색깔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어떤 색깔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Wǒ qīngxiàng yú nuǎnsè xì, lìrú mǐ báisè hé rǔ báisè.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같은 따뜻한 중성적인 색조로 기울고 있어요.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같은 따뜻한 중성적인 색조로 기울고 있어요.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같은 따뜻한 중성적인 색조로 기울고 있어요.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같은 따뜻한 중성적인 색조로 기울고 있어요.
Nǐ jìhuà mǎi shénme yàng de jiājù?
어떤 가구를 들여놓을 계획이세요? 어떤 가구를 들여놓을 계획이세요?
어떤 가구를 들여놓을 계획이세요? 어떤 가구를 들여놓을 계획이세요?
Wǒ xiǎng mǎi yī tào xīn shāfā hé chājī.
새 소파랑 커피 테이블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새 소파랑 커피 테이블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새 소파랑 커피 테이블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새 소파랑 커피 테이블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你有没有考虑过增加一些植物来增加自然的气息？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기 위해 식물을 좀 추가하는 건 어때요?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기 위해 식물을 좀 추가하는 건 어때요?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기 위해 식물을 좀 추가하는 건 어때요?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기 위해 식물을 좀 추가하는 건 어때요?
这个主意太棒了，我很喜欢植物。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식물을 정말 좋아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식물을 정말 좋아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식물을 정말 좋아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식물을 정말 좋아해요.
你打算在房间里安装什么样的照明？
방에 어떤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세요? 방에 어떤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세요?
방에 어떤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세요? 방에 어떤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세요?
我想添加一些台灯，也许还有一个调光开关。
램프 몇 개랑 조광기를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 램프 몇 개랑 조광기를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
램프 몇 개랑 조광기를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 램프 몇 개랑 조광기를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
该复习啦。我在考虑重新装饰客厅。
거실을 다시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
거실을 다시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
Wǒ xiǎng chuàngzào yī ge gèng shūshì hé xīyǐn rén de kōngjiān.
더 아늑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더 아늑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Nǐ zài kǎolǜ shǐyòng shénme yánsè?
어떤 색깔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어떤 색깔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Wǒ qīngxiàng yú nuǎnsè xì, lìrú mǐ báisè hé rǔ báisè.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같은 따뜻한 중성적인 색조로 기울고 있어요.
베이지색이나 크림색 같은 따뜻한 중성적인 색조로 기울고 있어요.
Nǐ jìhuà mǎi shénme yàng de jiājù?
어떤 가구를 들여놓을 계획이세요?
어떤 가구를 들여놓을 계획이세요?
Wǒ xiǎng mǎi yī tào xīn shāfā hé chájī.
새 소파랑 커피 테이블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새 소파랑 커피 테이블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Nǐ yǒu méiyǒu kǎolǜ guo zēngjiā yīxiē zhíwù lái zēngjiā zìrán de qìxi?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기 위해 식물을 좀 추가하는 건 어때요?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하기 위해 식물을 좀 추가하는 건 어때요?
这个主意太棒了，我很喜欢植物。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식물을 정말 좋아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식물을 정말 좋아해요.
Nǐ dǎsuàn zài fángjiān lǐ ānzhuāng shénme yàng de zhaomíng?
방에 어떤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세요?
방에 어떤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세요?
Wǒ xiǎng jiānjiā yīxiē tàidēng, yèxǔ hái yǒu yī ge调光kāiguān.
램프 몇 개랑 조광기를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
램프 몇 개랑 조광기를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